로드호그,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 너 에임 혹시 고쳤어?
어떻게 고쳐야 돼?
아니, 기본 에임을 써야 돼.
어, 에임 안 고쳤어.
못 찾지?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 거기 서 있어봐. 오지 말고 여기 이렇게 서 있어봐. 이게 판정이 얼마나 좋은지 설명 좀 해줘야 돼. 아, 이쯤 서 있어봐, 이쯤.
여기, 여기?
어. 그리고 지금 내가 살짝, 아주 살짝 보이지?
어.
그러면 그 지금 네가 보는 화면 기준으로 해서 에임을 왼쪽으로, 그러니까 내가 살짝만 걸치게.
<clears throat> 음, 음.
자, 당겨봐. 아, 에임을
야, 너 아예 안, 아, 살짝 보인다.
해봐, 다시 해봐. 아니, <laughs>
왜, 왜?
아니, 그니까 이거 설명을 뭐라고 해야 되지?
해보라며. 야, 근데 사거리가 안 되는 것 같아.
에임이 벽, 안 사거리 돼. 에임이 벽에 걸치지 않게 조준하고 맞춰봐.
에임이 벽에 걸치지 않게? 아, 걸치지 않게?
당연히 걸치지 않게 해야지. 에임을 나한테 둔 건 맞지.
<laughs> 어, 너한테 줬어. 이렇게 에임이 십자가잖아.
어,
이 위, 아래, 좌우에 있잖아. 근데 이 하얀색 선이 벽에 아예 닿으면 안 돼?
어, 닿지 않게 해봐.
안 닿게?
어, 내가 보이잖아. 그래. 너, 내가 지금 아주 살짝만 보이잖아.
아,
그러니까
아, 씨. 아, 알았어.
내 오른쪽 어깨가 보일 거 아니야.
이게 너, 어어어.
벽에 에임이 닿지 않게.
봐봐.
이상하다.
벽에 에임.
너 거기 있어봐.
어, 씨.
만약에 내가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끌면, 아, 못 끌면 내가 설명을 잘못해 준 거긴 한데, 이거,
너 왜 말을 더듬어, 갑자기.
아, 너무 당황스러워서. 이게 안 끌리는 각이 절대 아니거든.
아, 진짜로?
어,
빨리 와, 빨리.
가고 있어. 자, 봐봐. 너 여기 이렇게 서 있어봐.
여기?
요점, 요점.
여기?
좀 더, 좀 더, 좀 더. 아니, 많이, 좀 더 많이. <clears throat> 어, 됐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잖아. 너 내 어깨밖에 안 보이지?
어. 응, 응.
끌리잖아.
어?
가서 너 끌어봐. 내 어깨만 보일 만큼만 해서. 어, 그치.
야, 이게 안 되냐?
야, 어떡해? 야, 봐봐. 이게 서 있잖아. 그러면은 이게 벽에 너가 반쯤 가려져 있잖아.
어.
그러면은 이 너가 이렇게 완전체로 보인다고 생각하고 너를 정 가운데로 에임을 잡고 해야 되냐?
그니까 지금 내 기준에, 그니까 너랑 나랑 캐릭터를 보는 그 뭐지? 정도가 똑같잖아. 너도 내 어깨랑 발, 이렇게 다리 이렇게밖에 안 보일 거 아니야.
어어어.
뱃살 약간이랑, 그지?
어. 어.
그러면 지금 나 같은 경우에는 손에다가 에임을 놓는 거야.
손.
팔꿈치 정도? 그래.
아, 손. 야, 말을 똑바로 해야지. 손에다가 에임을 하라고 해야지. 나 이제 알겠어.
아니, 그게 내가 지금 로드호그라서 그런 건데 다른 캐릭터면 <laughs> 그것도 손으로 놓으라고 할 수가 없잖아.
다시 해봐. 일로 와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그러니까
야, 있어봐. 조금만 더. 야, 손이네, 손.
그래. 판정 존나 해줘야지.
<laughs> 어.
이게 그러니까 아까도 똑같아. 로드 어떤 유형인지 알겠지? 살짝만 걸치면 되는 거야. 에임이 살짝만 걸치면 된다고.
아, 알았어.
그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러니까 어느 부위라도 상관없는 거지.
어.
이렇게 해도 되네.
그지?
오.
근데 이제 네가 아까 놓은 것처럼 너 아까 거기 서 있던 데 있잖아. 거기 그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있는데 에임을 벽에다 놓고 쏴버리면 당연히 안 맞지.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야, 근데 이거 탄이 네 발밖에 없어서 힘들어.
로드호그 탄이 많으면 존나 사기지. 야, 좀 꺼져봐. 로드호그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몇 발을 갖고 있는지 항상 체크를 해야 돼. 내가 몇 발을 쐈는지 몇 발을 갖고 있는지가 아니라.
아, 알았어. 무슨 말인지.
그리고 로드호그 기본적인 콤보를 알려주자면
어.
땡기고 땡기고 좌클을 누르고 있는 거야. 좌클을
땡기고 좌클을 누르고 있는다.
누르고 있다가 좌클이 맞으면 바로 평타를 때리는 거야. 이거 느려, 졸라 느려. 죽이면 어떡해.
<laughs> 미안, 미안.
피통 보이잖아. 한 대 때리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근데 좌클을 누르고 있으라는 게, 이렇게 땡겨서 한 대 때리고 계속 때리라는 거지?
어. 그니까 봐봐. 이거는 네가 killcam을 봐야 될 것 같아. 한 번만 죽어봐. 어, 예, 씨, 아예, 씨.
죽으라며.
아니, 땡겨서 그랩으로 죽였어야 됐는데 내가 딜 계산을 잘못했어.
아, 진짜.
한 대, 두 대, 오케이. 봐봐.
응.
Killcam 봐봐, 이제. 어떤 느낌인지.
뭐야? 뭘 보라는 거야?
못 봤어?
뭘 보라는 거야?
내가 널 어떻게 죽였는지를 보라는 거였어.
네가 두 발 쏘고 땡겨서 죽였잖아.
아니, 그니까 땡겨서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왜 누르고 있으라고 하는 거냐면 땡긴 다음에 온 걸 확인하고 누르면 늦어. 트레이서나 겐지 같은 경우는 질풍참이나 튕기기로 산단 말이야.
아, 이렇게? 아, 다시 봐봐. 이렇게?
어, 맞는데 평타를 안 쓰잖아.
이게 맞아? 다시.
이건 언제 쓸 건데 이거
어? 그게 뭐야?
임마 이거
방금 그, 아, 평타 어떻게 때리냐?
뭐라고? <laughs> 야, 너 몇 레벨이야 지금? 65렙.
나 항상 그게 궁금했어.
존나 맞아야겠구만 이거. 네가 기본적으로 키를 고치지 않았다면 V키야.
V,
V.
V가 안 되는데. 아, 된다.
근데 너 마우스
때리고 V야? V, V, 아, 그니까, V, 어,
잘 봐, 잘 봐. 자, 날 봐. 날 봐. 이렇게.
뭐야. 모르겠어. 다시 해봐.
아이 이런 씨. 이렇게.
아,
그러니까 말로 설명해 줄게 그냥.
어.
시프트 좌클 근접 공격.
시프트 좌클 근접 공격. 오케이. 시프트 좌클 근접 공격. 됐어?
뭔가 이상한데?
맞아?
너 다시 한번 해봐. 아니 왜 못 맞추냐?
시프트 좌클 공격.
아 이런 씨. 야, 이거 좀 특이점 온 것 같은데 지금?
다시, 다시, 다시. 맞아?
맞는데 좀 느리다는 생각이 든다.
다시 해볼게.
야, 너는 <clears throat> 당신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너 마우스 혹시 버튼이 남는 게 있냐? 그러니까 왼쪽 옆에 백스페이스 키 같은 거 있잖아.
없어, 없어.
없어? 그게 진짜 편한데 그게 없으면 V보다 F로 바꾸는 게 효율적이야. 뭐 Caps Lock으로 쓰는 애들도 있긴 한데 지금 키를 바꿔봐.
맞아? 이거 맞는 건가?
맞아. 지금 맞아. 잘하고 있는 거야. 그 속도가 일반적인 거야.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너 나 죽여봐. 네가 그 그랩 평타 근접 공격을 빨리 못하면 안 되는 이유를 내 이제 설명을 해줄 텐데, 지금 키를 바꿔봐 미리. 네가 근접 공격하기 편한 거.
키를 바꿔도 될
네가 뭐 보통 그게 마우스 그걸 안 쓰는 애들은 V키 쓰는 애들은 거의 없더라고. F나 캡스락으로 바꿔 쓰는 애들이 많더라고. 바꿨어 키? 꿈 얘기해.
바꿨, 안 바꿨어.
바꿨어?
안 바꿨다니까?
안 바꿀 거야?
어.
알았어. 그러면 해봐 이제. 마 맞춰봐.
어? 뭐야? 어,
뭘 뭐야? 네가 못 맞춘 거지. 너 나를 땡기고 나서
음.
좌클을 해야 되는데 평타부터 때렸잖아. 그러니까 그 근접 공격부터 했잖아. 이거 봐.
어, 그런 거야?
너 네가 뭐 했는지 모르는 거야 지금?
아, 나 자클하고 눌렀다고 생각했는데.
총이 안 나가, 총 나가는 소리가 하나도 안 나는데?
봐봐, 일로 와봐.
어. 이거 봐. 너 지금 총알 몇 발이야?
어, 뭐야? 나 영발. 방금 장전했잖아.
너 좌클 누르고 있었던 거 맞아?
어, 일로 와봐.
좀 이상한데? 그래, 이젠 나갔어.
어, 이상하다.
지금 내가 데미지가 들어왔어.
이거 너무,
이걸 늦게 때리면 이렇게 겐지는 도망을 가. 트레이서도 마찬가지고.
아, 알겠어. 이번엔?
너 지금 총알 썼어?
아, 안 쓴 것 같아.
봐봐. 데미지가 안 들어, 이게 안 들어올 리가 없다고.
이건 들어온 거지.
아, 지금 내가 여기 있을 때 때렸으니까 그렇지.
어, 알았어.
해봐. 오케이. 이거야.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와야 돼.
어, 된 거야. 아, 엄청 빨리 해야 되네.
아까까지는 하나도 안 들어왔어. 그러니까 이게 누르고 있으라고 했는데 네가 아마 안 누르고 있었던 것 같아.
훨씬 나.